국어 표현법, 글의 표현 방식과 효과 관련 영상 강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비유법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비유법의 개념이나 직유법과 은유법에 대해 공부할 친구는 이전 영상을 먼저 확인하세요. 앞에서는 비유법을 직유법과 은유법으로 나누어서 봤는데요. 이 구분은 비유적 표현의 형태를 보고 눈으로 볼 수 있는 표현의 문장 형태를 보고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야기할 의인법, 활유법, 풍유법은 원관념과 보조관념의 특징을 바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기억할 부분은 비유법의 형태로 봤을 때 직유법 혹은 은유법 둘 중 하나로 무조건 나눌 수 있다고 했거든요. 형태로는. 그런데 의미상으로 따졌을 때는 모든 비유법이 의인이거나 활유이거나 풍유이거나 셋 중에 하나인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비유법과 다르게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특이한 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을 의인, 활유, 풍유 등으로 이름 붙였습니다. 먼저 중요한 것만 이야기하자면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으로 비유하는 것, 활유법은 무생물을 생물로 비유하는 것, 풍유법은 특정 상황에 대해서 속담이나 격언을 활용해서 비유하는 것입니다. 그럼 한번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의인법입니다. 의인법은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에 비유하는 방법인데요. 사람이 아닌 것, 즉 사물이나 관념, 어떤 생각이나 감정, 혹은 동물이나 식물, 이런 것들에 인격을 부여함으로써 사람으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사람처럼 표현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사물이나 관념 혹은 동물, 식물이 생각도 하고 감정도 느끼고 행동도 하고 그런 것처럼 표현하는 방법을 말해요. 예를 보자면 별이 내게 속삭였다 라는 문장에서 별이라는 것은 생물도 아니고, 그렇죠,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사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얘가 속삭이는 행동을 할 수 있나요? 이 속삭이는 건 사실 사람만 할 수 있는 행동인데, 그래서 사실은 생략된 것이 뭐냐면 별이 사람처럼 속삭였다 라는 거예요. 이 사람처럼 이란 부분이 생각되어, 생략되어 있다는 거죠. 이걸 넣어서 생각해 봤을 때 별이라는 원관념을 사람이라는 보조관념에 비유해서 속삭인다라는 사람만 할 수 있는 행동을 한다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런 것이 의인법 되겠습니다.
다음은 활유법입니다. 활유법은 무생물을 생물에 비유한 방법입니다. 생명이 없는 무생물이 원관념이 되는 거고 살아있는 생물이 보조관념이 되는 겁니다. 예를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는데요. 티비도 밤에는 자야지 라는 부분에서 원래 표현하고자 한 대상은 티비인데 티비가 잠을 잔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런데 티비는 생명이 있는 생물이 아니니 잔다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그런데 티비가 꺼져 있는 상태를 생물이 자는 것에 비유한 겁니다. 활동하지 않고 정지되어 있다는 점에서 비슷한 점이 있으니 비유가 성립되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자다라는 행동은 생물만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처럼 티비와 같은 무생물이 생물만 할 수 있는 행동을 한다고 표현하는 것을 활유법이라고 합니다. 이때 활은 살아있다라는 뜻의 한자이고요. 유는 비유한다 하는 뜻이므로 활유는 살아있는 것에 비유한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그런데 이러한 활유는 의인법과 매우 비슷합니다. 두 번째 예시를 보면 티비가 나를 유혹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유혹은 생물 중에서도 사람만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물론 생물들도 상대를 잡아먹거나 번식하기 위해서 유혹을 한다라는 표현을 쓰기는 하지만 그것도 우리 사람들의 입장에서 표현하는 것이고 문학적으로 봤을 때 사람만 하는 것인지 동물도 하는 것인지를 구분할 때는 특정한 감정이나 의지를 가지고 하는 행동인지 단순히 살아 움직이는 것인지를 기준으로 구분합니다. 여기서 유혹이라는 것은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하는 행동이므로 사람이 하는 행동이라고 구분하며 따라서 여기서는 티비를 단순히 생물이 아니라 생물 중에서도 사람에 비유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두 번째 문장은 사람이 아닌 티비를 사람에 비유했으니 의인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활유법이고요. 마지막으로 풍유법인데요. 풍유법은 특정 상황이 있는데 이 특정 상황을 속담이나 격언을 활용해서 비유하는 방법입니다. 본뜻은 숨기고요. 본뜻을 숨겼으니까 이게 은유에 가까운 형태가 되겠죠. 비유하는 말만, 보조관념만 딱 제시를 해요. 그런데 그 보조관념으로 특히 속담이나 격언을 활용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이 말에 숨겨진 뜻이 뭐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지? 이 암시하는 것을 자기가 추측을 해내야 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경우에 주로 이 본뜻이 풍자적인 성격, 돌려까기라고 하죠. 성격이 많기 때문에 이름을 풍유라고 붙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매일 샤프를 두 개씩 가져오던 친구가 하필 내가 필통을 안 가져온 날 한 개만 가져온 경우 빌려 쓸 수가 없어요. 이런 상황 자체를 내가 좀 비유적으로 표현하고 싶어요. 이때 생각난 속담이 아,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더니. 이 속담은 평소 흔하던 것도 필요할 때는 구하기 어렵다는 뜻인데요. 이 속담을 보조관념으로 활용해서 내가 지금 진짜 하고 싶은 말, 너 평소에 샤프를 많이 들고 다니더니 내가 쓰려고 하니까 없다. 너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 라는 본 말은 숨기고 속담으로 대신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모양으로 봤을 때는 은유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의미상으로 따졌을 때는 속담이나 격언을 사용해서 풍자적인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풍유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유법의 여러 가지 종류를 살펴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모든 비유법은 형태에 따라 직유법 혹은 은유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원관념과 보조관념 사이에 연결어가 있으면 직유, 연결어가 없으면 은유법으로요. 그리고 가끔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특이한 애들이 있습니다. 원관념이 사람이 아닌데 사람에 비유한 의인법, 원관념이 생물이 아닌데 생물에 비유한 활유법, 하고자 하는 말을 속담이나 격언을 보조관념으로 활용해서 표현하는 풍유법 등 이 밖에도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형태에 따라 다시 의인법이 직유법 형태로 표현된 것, 의인법이 은유법 형태로 표현된 것, 활유법이 직유법 형태로 표현된 것, 활유법이 은유법 형태로 표현된 것 등으로 구분할 수 있어요. 물론 풍유법은 은유 형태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실은 의인, 활유, 풍유 등으로 구분하기 어려운 일반적인 비유적 표현도 많답니다. 이러한 구분을 바탕으로 각각의 특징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비유적 표현은 문학에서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생활 곳곳에서 아주 많이 쓰입니다. 적절한 비유법을 활용해서 자신만의 아이디어를 신선하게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